뛰어볼까요, 언니 오빠들? 나오세요! 어휴, 어휴, 아하, 어휴, 하하하. 상당히 너를 그리워하지만 어쩌다 너를 잊기도 하지. 때로는 너를 미워도 하지만 가끔은 의심을 갖기도 하지. 어쩌면 지금 어딘가 혼자서 나처럼 저 달을 볼지도 몰라. 조전은 함께 빛나는 저 별을 나처럼 보면서 울지도 몰라. 아시면 룰루루 루루루룰루 루루루룰루. 아마 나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. 언니를 아하 먼 곳에 있지 않아요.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. 하지만 알 수 없네요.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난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. 아, 그대는 내 곁에 없어요. 아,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? 언니 올해 처음 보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셔. 어디 갔다 왔어 언니? 계속 일이 많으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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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유후! 우후! 좋다! 이렇게도 당신을 사랑해도 될까요? 가슴 아픈 사랑일 텐데 당신이란 사람을 가져도 될까요? 아무런 대가도 없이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게요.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그 이름 목 놓아 부르리. 우후! 이어서 주세요. 자, 가자. 아, 들어가지 마. 또 나와. 가자. 자, 사랑의 비를 맞아요. 가자. 아! 사랑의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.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딱 한 사람 당신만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왜 나를 미워했나요? 우산이 우산이 되어주세요. 사랑의 비를 맞아요.
좋다. 사랑의 깊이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. 눈물인지 눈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? 왜 나를 미워했나요? 우산이 우산이 되어주세요. 사랑이 있기를 바라요. 사랑이 있기를 바라요. 좋다! 괜찮았어요? 진짜로? 진짜로? 앵콜! 언니 근데 언니는 위험하다. 언니는 어 오후 두 시 이후에 집에 들어가라. 너무 귀엽고 섹시하고 언니. 아우 야 나도 녹네 녹아. 그 옆에 오빠 멋있는 오빠 꽉 잡아. <laughs> 에? 언니 스타일 아니야? 이 오빠 괜찮은데 왜 그래? 이 오빠 젊어. 아, 이 오빠가 <laughs> 마흔아홉인데 어려서 마흔아홉인데 보약을 잘못 먹어서 그래. 너무 많이 먹어갖고 잘못 먹어서 부작용 났어. 에? 어, 신체는 건강해. <laughs> 괜찮아. 아유, 집이 부자라서 보약을 잘못 먹어가지고 그래. <laughs> 네. 자, 저는 개인적으로 북장구보다 이 꽹과리 소리가 참 좋아요. 우리 어머니 어떠세요? 꽹과리 소리 좋죠? 그죠? 자, 이 그래요? 그러면 이 꽹과리와 함께 지금 무슨 노래를 부를 거냐면 음, 김수희 가수님이 친정 엄마, 돌아가신 엄마 생각하면서 왜? 에? 뭐라고? 이만 원 준다고 이거 부르면? <laughs> 뭐라고? 잘 부르면 오만 원 준다고? 알았어. 가자. 알았어, 가자.
울지 마세요. 나는 이미 떨어진 꽃잎이에요. 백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천년을 지나치면 돌아오는 끝없는 울음소리 이 세상 무너지고 저 길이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시 덮어주고 와비며 제껴두고 미움만 떠납니다. 아! 그대의 이름 앞에 내려서야 합니다. 그대의 이름 가슴이 없습니다. 이 세상 무너지고 저 길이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씩 덮어주고 와비나 챙겨주고 미움만 떠나리라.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씩 덮어주고 와비나 챙겨주고 미움만 떠나리라. 미움만 떠나리라. 너무 감사합니다.